네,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이렇게 촬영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의 가격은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보다 더 저렴한 가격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차량의 가격은 고정 댓글은 물론이고 영상 내내 안내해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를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이 바로 제 옆에 있는 차량인데요. 바로 푸조 이공공팔 차량 가져왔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역시 푸조 차량 연비성에서 있어서 최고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흔히 말하는 우스갯소리로 앞차에 기름 냄새만 맡아도 차가 간다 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연비를 갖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사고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다 더 가성비로 접근할 수 있는데요. 해당 푸조 차량을 오백삼십만 원 보다 더 가성비로 접근할 수 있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사고 유무도 확실히 잘 체크하시고 보험 이력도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해당 차량 스펙과 정보, 가격, 사고 유무와 보험 이력까지 안내해드려 볼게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푸조 이천팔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해당 차량 십육 년 십일월에 등록된 십육 년 형식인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구만 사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보다 더 가성비로 접근할 수 있는 키로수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은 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성능기록부랑 보험 이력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사고 유무 정확하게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다 더 가성비로 접근할 수 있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가능한 가격 오백삼십만 원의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보다 더 가성비 넘치는 푸조 차량 보시는 분들 이 차량 추천드릴 수 있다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해당 차량 외부랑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해볼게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푸조 이천팔 차량 외부 먼저 안내해드리고자 이렇게 촬영해드리고 있는데요. 가장 인기 좋은 색상, 무난한 색상인 다크 그레이 색상인 것을 한눈에 확인이 가능할 뿐더러 라이트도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감에 따라서 비주얼 좀 좋게 다가오고 있고요. 하단 부분도 깔끔하고요. 그릴 쪽도 깔끔하고 반대쪽 라이트나 범퍼 하단 부분 깔끔합니다. 전체적인 앞모습은 충분히 합격점 줄 수 있겠죠. 널찍한 본넷과 앞 유리창과 썬팅 상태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이어서 해당 차량 휠과 타이어 상태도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휠 상태, 휠기스 없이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타이어 상태도 너무 좋죠. 타이어 트레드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해당 차량 구매하시게 된다면 타이어 교체 비용도 충분히 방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이어서는 측면부도 볼게요. 다크 그레이 색상, 어두운 계통의 차량이다 보니까 생각이스나 문콕이 잘 보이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영상 보시다시피 보다 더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추천요소가 강력한 옆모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후면부도 이어서 보겠습니다. 후면부도 깔끔해요. 우선 상단 유리창과 썬팅 상태 보여드리고요.
레터링과 테일 램프가 들어가게 되는 중단부도 보여드리고 있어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보여드리고 있고요. 깔끔하죠? 머플러와 후미등이 들어가게 되는 하단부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깔끔하고 좋습니다. 전체적인 후면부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다 생각을 해요. 또한 당연지사 트렁크도 있기 때문에 이 파워 트렁크는 아니지만 손쉽게 개폐가 가능하고요. 넓직합니다. 차체 크기에 대비해서 이 정도 트렁크 공간이면 충분히 넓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어 안쪽도 보겠습니다. 깔끔한 상태의 도어 손잡이와 윈도우 컨트롤러, 전체적인 도어 안쪽은 나무랄 곳이 없네요. 충분히 깔끔하고 좋아요. 이어서 일 열에 대한 시트 상태 보여드릴 건데요. 전 차주분께서 리무진 시트로 덮어놨습니다. 그렇다고 일반 기존 시트가 상태가 안 좋은 건 아닌데 보다 더 비주얼과 착좌감을 찾을 수 있고요. 열선 시트를 이쪽에서 확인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해요. 우선 리무진 시트를 띄워놨기 때문에 이 부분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동선석도 마찬가지고요. 깔끔하고 좋은 일 열에 대한 시트 상태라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이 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열에는 착좌감 좋게 엉덩이 부분만 이렇게 깔아놨는데요. 이러한 부분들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해당 차량 핸들도 보겠습니다. 푸조 엠블럼과 함께 보다 더 그립감 좋은 핸들이라는 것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요. 좌측과 우측 핸들 깔끔하고 좋습니다. 핸들 충분히 합격점 줄 수 있다 생각을 해요. 좌측을 보게 되면 에코 드라이브 모드 관련 옵션도 이쪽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계기판을 보게 되면 계기판을 보게 되면 슈퍼비전 계기판으로서 비주얼도 좋고요. 실키로수 구만 킬로도 확인이 가능하겠네요. 관점 돌려서 센터 fascia 디스플레이 창 바로 보겠습니다. 미디어 플레이어는 물론이고요. 후방 카메라도 작동되는 것을 잘 보여드릴 수 있는 차량이에요. 그 밑으로는 깔끔한 상태의 송풍구, 다시 한번 내려가게 되면 공조장치 컨트롤을 볼 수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 연식과 키로수 대비해서 보다 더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공조장치 컨트롤러와 센터 트립 버튼들 충분히 합격점 줄 수 있겠죠. 이제 센터 터널 보겠습니다. 앞쪽에는 컵 홀더 부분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깔끔하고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기어봉 쪽도 좋은 모습이죠. 깔끔하고 좋은 디자인이에요. 또한 저쪽을 보게 되면 사이드 브레이크가 굉장히 좀 멋스럽게 들어가 있죠. 푸조만의 아이덴티티라고 생각을 합니다. 블랙박스까지 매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루프는 아닙니다. 열리진 않아요. 하지만 안쪽 천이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개방감을 느낄 수 있어요. 여기까지 푸조 차량이었고요. 이제 나가서 도움드릴게요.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푸조 이천팔 차량 안내해드리고 왔습니다. 십육 년식에 십만 킬로미터도 채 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백삼십만 원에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보다 더 가성비로 연비주행 차량을 보고 계신 분들에게 이 차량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당 차량 스펙과 정보, 가격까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관련 자료 참고해 주시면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를 약속드리도록 할게요. 보다 더 가성비로 접근할 수 있는 해당 차량 많은 인기가 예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그러면 저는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